안녕하세요, 이 작가입니다. 아직도 탕후루 열풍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저번에 탕후루 촬영 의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는 분을 통해서 의뢰가 들어왔는데 전화 받은 바로 다음날 아침 일찍 촬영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당사자 사장님과는 전화 한 통 못 해보고 그냥 투입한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컨셉이라던가 소품이라던가 상의가 하나도 안 된 채로 그냥 갔어요. 저는 또 지금 혼자 다니기 때문에 다른 거는 하나도 못 챙기고 백오십 와트짜리 조명 한 개랑 스트로보랑 이렇게 챙겨갔습니다. 도착했는데 역시나 역시나 사장님은 장사를 시작하신 지 어, 사 일밖에 되지 않은 분이셨고 제품 촬영에 대한 경험도 당연히 없다시피 하셨어요. 제가 가기 전에 광고회사가 한번 찾아와서 찍어줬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한 개도 없어서 쓸 게 없다고 한 번 더 촬영하시는 거였고요. 그래서 저한테도 기대가 별로 없는, 예, 그런 눈빛이었어요. 저는 이런 분들을 많이 봤는데 이번 사장님도 그렇고 기대가 없어서 그런가? 제 결과물을 받고 엄청 놀라고 좋아하시더라고요. 문제는 이 사장님께서는 뭐가 마음에 드는지 모르는, 그러니까 어떤 사진이 이쁜지, 내가 뭐 어떤 사진을 걸면 손님이 내 탕후루 주문을 해줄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적으로 저에게 맡기셨고요. 음, 근데 이런 얘기가 촬영 십 분 전에 이루어져서 굉장히 난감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생각을 한 게 포토샵 작업을 좀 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촬영은 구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매크로 렌즈와 칠공이백 지엠투 렌즈로 진행이 되었는데 대부분 매크로 렌즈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촬영을 끝내고 돌아와서 작업을 하려는데 또 막막했어요. 이걸 어떻게 좀 해야 보정을 마음에 들어 하실까 생각하느라고요. 이번에 생각난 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포토샵의 에이아이 기능이었습니다. 원래 이런 사진이었는데 이렇게 해줄 수 있었고요. 또 원래 이런 사진이었는데, 어, 제 기대 이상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탕후루 소스가 흘러내려서 굳은 것 같은 이미지로 작업이 돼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번 촬영은 굉장히 부족한 면이 많았는데 부족한 부분을 포토샵 에이아이가 채워준 아주 대표적인 경우였습니다. 물론 클라이언트께는 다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에이아이 기능을 사진작가 입장으로서 쓸 일이 얼마나 될까 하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제품 사진을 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몇 가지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이 포토샵 에이아이만 믿고 의뢰를 진행하면 피똥을 쌀 수 있다는 거. 촬영 소품 같은 거는 부족할지언정 카메라, 렌즈, 조명 같은 거는 너무 부족한 경우에 에이아이도 커버가 힘들 거예요. 그 포토샵 작업을 할 시간으로 재료를 구해서 촬영을 제대로 하는 게 더 빠르고, 원래 촬영 footage가 좋으면 좋을수록 결과물도 훨씬 좋은 건 당연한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사전에 클라이언트와 충분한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 촬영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가 시간이 촉박해서 급하게 이루어졌지만 저는 촬영 전에 미팅을 하던지 전화를 하던지 해서 충분한 대화를 나눕니다. 그리고 이 촬영의 목적이 분명해야 해요. 포토샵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작업한 이 이미지를 클라이언트가 어디에 쓸 것인가? 이 탕후루 촬영 같은 경우는 촬영 이미지를 인화해서 가게 내부나 외부에 비치하고 매출 상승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촬영 장비들과 협소한 촬영 환경에 맞춰서 결과물을 상상을 하면서 촬영을 했고 다행히 잘 되었죠. 여러분도 혹시나 촬영 소품 같은 게 부족해서 걱정이 되셨다면 포토샵 에이아이 기능을 적절하게 써보세요. 생각 이상의 결과물을 얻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제대로 촬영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도 에이아이 기술 관련된 프로그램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십이일 날 영상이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